호남대학교는 십일월 이십오일 박균택 국회의원을 초청해 도서관 국제회의실에서 보건과학대학 재학생 이백여 명을 대상으로 명사특강을 진행했습니다. 박균택 의원은 내가 생각하는 청년들, 청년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를 주제로 한 이날 특강에서 학창시절의 고민, 직업인으로서의 자세, 그리고 의정활동을 펼치며 맞닥뜨렸던 일들을 소재로 청년 학생들의 고민에 공감하고 소통했습니다. 박균택 의원은 지금 학생들의 사회 진출이 어느 때보다 불안하겠지만 속도보다는 방향이 중요하다고 말하며, 멀리 보면서 차분하게 자신의 실력을 기르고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며 목표에 대해서는 불같은 열정으로 도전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특강에 앞서 박균택 의원은 교내 카페에서 통합뉴스센터 학생기자와 인터뷰를 진행해 광주의 미래 비전에 대한 견해를 전했으며, 주요 인터뷰 내용은 호남대 신문 오백이십팔 호에 게재될 예정입니다. 호남대TV 김채현입니다.